안녕하세요, 도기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지금의 다이아몬드를 있게 한 글러브라고 해도 될 만한 그런 글러브입니다. 다이아몬드 프로스텐다드 PS-204 아이웹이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강의사님을 처음 만났을 때 강의사님이 저한테 이걸 딱 보여주시면서 글러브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좋은데요? 그랬더니 이게 2등급이에요 라고 말씀해줬던 기억입니다. 정말 오래전이고 그때는 이게 이렇게 색깔이 들어간 게 아니라 완전 그냥 한 색깔, 요 색깔 한 색깔로 나왔던 그런 제품이었는데, 그때 우리나라에 다이아몬드가 출시되기 전이었고, 아, 이런 글러브가 나오나 보다. 그때 모리모토가 한참 잘 나갈 때였기 때문에 그렇구나 봤는데 상당히 좀 독특하면서도 기본형이면서도 깔끔한 그런 디자인이었던 기억이 나고요. 그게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는 그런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때랑은 다르게 이제 여기에 색깔 하나 들어가 있고, 달라진 건 이제 끈피의 질과 가죽의 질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모양은 제가 봤을 때 똑같습니다. 이 글러브는 멀리 군부대에서 야구를 하실 군인분께서 주문해주신 제품이고요. 이렇게 꽤나 단단한 타입입니다. 펠트가 워낙 단단하고 질기기 때문에. 하지만 이 글러브는 길들이기 하고 나면 바닥면이나 이런 부분들은 부드러워지고 펠트가 워낙 힘있게 잡아줘서 적당한 힘으로도 공을 팍팍팍팍 딱딱 뭉쳐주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생각보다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찰지게 잘 잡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글러브고요. 그냥 갑자기 보는 순간 옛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옛날 얘기 좀 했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뭐 모양이랄 것도 없고 그냥 원래 이런 모양으로 출시되었었기 때문에 그 모양을 최대한 살려서 작업을 했고요. 이 글러브는 약간 이렇게 바닥면을 이렇게 동그랗게 움폭하게 들어가게 만들어서 들어갔을 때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딱 고정될 수 있도록 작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넓은 타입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좁은 타입도 아닌 딱 기존의 느낌, 그러니까 뭐랄까 좀 아시안 핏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손이 크신 분이든 작으신 분이든 쓰시기엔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쪽을 당겨서 쓰시는 분, 엄지를 살려놓고 쓰시는 분 등등 편하게 움직이면서 쓰실 수 있고, 공이 딱 들어오면은 안정감 있게 딱 잡히는 타입이다 보니까 요거는 글러브 가격을 떠나서 패턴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스탠다드하고 이쁘게 잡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진짜 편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아닌가 생각되고요. 가죽도 적당히 탄탄하면서 힘이 있어서 공을 잡아줬을 때 좀 안정감 있게 좀 뒤로 밀리지 않게 좀 잘 잡아주는 느낌도 강하고 그렇습니다. 그에 반해서 펠트는 상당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하셔도 모양을 좀 유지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 쓰면 쓸수록 바닥이 더 부드러워지면서 공을 좀 더 깊숙이 딱 잡아주기 때문에 써보시면 아, 편하다, 쓰기 좋은데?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게 군대에서 쓰실 거라서 이게 얼마나 자주 쓰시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충분히 캐치볼 하시면서 쓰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아마 몇 번 사용해 보시면 금방 감 와서 뭐 경기 중에도 쓰실 수 있고 뭐 캐치볼 중에도 쓰시기 좋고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yellow tan 칼라의 이 부분만 red orange가 들어가 있는 깔끔한 타입의 글러브고요. 웹은 아이웹으로 좀 아래쪽까지 내려온 아이웹입니다. 그리고 각인은 검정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모양을 보시면 정말 그 기본에 충실한 스탠다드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 잡기는 상당히 수월한 그런 글러브고요. 이렇게 뭔가 탄탄한 맛도 있어가지고 공을 잡을 때 좀 더 안정적으로 잘 잡혀주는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적당히만 툭툭 던져도 공은 딱딱 고정되는 타입으로 진짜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의 글러브인 것 같고요. 튼튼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프로 스탠다드 PS-204 아이웹이 적용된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